2014학년도 PEET 유기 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출발물질 chiral, 그 다음에 생성물이 비카이랄인 걸 찾는 건데, 1번 같은 경우는 출발물질이 잘 보시면 요렇게 면을 자르면 그냥 육각 이 평면 면을 자르면 대칭이거든요. 그래서 비카이랄 하고요. 사실 거울상을 그려보셔도 비카이랄하는 게 바로 나옵니다. 거울상하고 겹쳐지기 때문에 비카이랄 하니까 1번은 틀렸고요. 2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 거울상을 그려봤을 때 이렇게 생겼는데 카이랄하죠. 그리고 생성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칭면이 좌우로 있죠. 그쵸? 그래서 좌우가 이 대칭면을 통해서 똑같기 때문에 비카이랄 합니다. 물론 거울상을 그렸을 때 이제 겹칠 거예요. 그래서 2번이 우선 정답이 될 거고요. 3번 같은 경우는 이제 거울상을 그려주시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카이랄 하고요. 그 다음에 생성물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 카이랄 합니다. 그래서 정답이 아니고요. 4번 같은 경우는 빠르게 그려보면 거울상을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회전해도 전혀 겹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카이랄이고, 이제 생성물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이것도 겹치지 않아요. 그래서 카이랄합니다. 그래서 틀렸고, 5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칭면이 있죠. 그래서 비카이랄하고 볼 필요도 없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